안녕하세요, 하니쥬입니다. 좋은 아침이고요. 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원래 사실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밀키트 세끼를 하려고 했습니다. 늦게 일어나가지고 밀키트 세끼를 못 할 것 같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해낸다라는 마음으로 오늘 점심, 저녁, 내일 아침까지 해가지고 밀키트 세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세끼를 하루 만에 먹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이틀에 먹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오늘 하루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니쥬.
오이. 자, 오늘의 아침은, 점심은 보자. 뭘 먹으면 좋을까? 딩동댕동 척척 박사님 시다. 이거? 애슐리 에그인헬.
오늘 처음 먹을 메뉴는 홈스토랑에서 나온 애슐리 에그인 헬입니다. 처음 개봉했을 때 재료들이 생각보다 다양해서 놀랐습니다. 우선 냄비에 물을 받고 물을 끓여줍니다. 면을 삶을 때 맛소금을 넣으면 더 맛있어서 맛소금을 넣었고요. 그리고 콩길리의 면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게트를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줍니다. 5분 정도 삶은 콩길리의 면은 따로 건져줍니다. 냄비 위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준비된 편마늘을 넣고 볶습니다. 그리고 양파와 대파를 넣고 또 볶아줍니다. 프랑크 소세지도 먹기 좋게 잘라주고 베이컨도 넣어줍니다. 그리고 베트남 고추인데요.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셔서 넣으면 좋겠지만 저는 매운 음식을 잘 못 먹어서 그냥 넣었습니다. 깜빡하고 못 넣은 올리브오일도 넣어줍니다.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토마토 소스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까우니까 물을 넣어서 영혼까지 쭉쭉 짜냅니다. 한 소끔 끓었으면 콩길리의 면을 넣어줍니다. 다시 한번 끓어오를 때 수란을 넣어줍니다. 반숙이 좋은 분들은 적당히만 익혀주면 되는데 저는 조금 더 익힐게요. 이제 바게트가 다 익었으니까 꺼내서 썰어줄 겁니다. 자취생들은 설거지를 하나라도 줄이려고 하기 때문에 칼과 도마 대신 가위로 썰어줍니다. 바게트 빵을 플레이팅 해주고 그 위에 준비된 에그인 헬을 부어주면 됩니다. 동봉된 눈꽃치즈를 살살 뿌려주시고 파슬리 가루로 마무리해주시면 끝입니다.
하니쥬.
네, 오늘의 첫 끼 바로
뭐였지?
애슐리 에그인 헬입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수란을 넣어 고소함과 비주얼까지 다양한 재료로 더욱 완벽한 브런치 한 끼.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일단 콘킬리의 면부터. 오, 치즈.
맛 괜찮은데? 아, 숟가락으로 먹어야겠다. 아니, 그리고 치즈가 많이 들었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맛있는데? 빵도 찍어서. 와. 진짜 브런치로 딱인데요? 너무 맛있는데? 솔직히 기대 안 했는데 맛있어요. 자, 한잔합시다. 짠! 짠! 아니, 근데 이거 괜찮다. 물론 저는 <laughs> 50% 할인한 가격에 먹는 건데, 이런 얘기하면 좀 <laughs> 죄송하긴 한데 16,990원의 느낌은 아니고 세일하면 사 먹을 만한 정도의 맛이에요. 이거 너무 냉정한 평가인가? 죄송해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laughs> 근데 제 개인적인 기준이에요. 뭐 어떤 분들은 야, 이건 3만원 줘도 먹을 만하다 할 수도 있는 거죠. 저 고소는 좀 취소해주세요.
하니쥬.
아, 맛있다. 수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gasps> 와, 노른자 이거 보여요? 노른자 찍어줘야 되는데? 아니, 노른자가 완전 대박이 진짜.
Under the sea, under the sea.
깜짝이야. 노른자 터져서 나온다. 보이죠? 이 황금빛. 와. 맛있어. 와, <laughs> 맛있는데? 잘 선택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뒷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뒷정리하고 그리고 아침에 또 빨래도 돌리고 할 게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부지런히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부지런히 먹고.
하니쥬.
밥 먹고 나서 빨래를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맨날 밥 먹고 편집하고 밥 먹고 편집하고 그랬는데 뭐라도 보여드릴 겸 세탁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뭐 별거 없습니다. 세제 넣고 섬유유연제 넣고 끝입니다. 그리고 나서 평소대로도 편집을 합니다. 예전에는 편집할 때 스피커나 이어폰을 사용했는데 요즘엔 헤드셋으로 합니다. 이게 좀 더 정확하더라고요. 편집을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빨래가 다 됐습니다. 대전을 이사 온 지는 한 4년에서 5년이 돼가는데 비오는 날을 제외하곤 베란다에서 널었습니다. 그런데 실내에서 건조시키는 게 오히려 빨리 마르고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실내에서만 빨래를 건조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잠자는 방 쪽이 해가 잘 들어서 이쪽에 빨래를 널고 있습니다. 그리고 잠잘 때가 되면 큰 방으로 건조대를 옮깁니다.
하니쥬.
네, 지금은 저녁을 먹을 시간. 오늘의 저녁은?
오늘의 저녁은 뭘까요? 피카츄?
오늘의 저녁은 요런 거 먹어.
오늘 저녁으로 먹을 건 마이셰프 월남쌈입니다. 15,990원짜리를 50% 할인해서 7,990원에 구매했습니다. 재료는 이것저것 다 들어있더라고요.
Good.
뒤에 있는 레시피를 보니까 뭔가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장난감을 조립할 때 1번은 뭐 2번은 뭐 이렇게 써 있었는데 꼭 조립하는 것처럼 번호가 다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고기에 핏기를 빼줄 건데요. 우선 고기에 핏물을 버려주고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고기에 핏기를 빼줍니다. 제가 맨날 더빙할 때 치킨타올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사실 치킨타올이 맞습니다. 여러분이 하도 뭐라고 하셔가지고. 농담이에요. 치킨타올 아니고 키친타올입니다. 피즈치자, 빈각일산, 번둥청계, 노인고래방, 꽁조림 통치, 닮은 살결, 이제 그만할게요. 고기 양념을 넣었고요. 그리고 주물럭주물럭 해서 주물럭을 만들어줍니다. 뭔가 불고기를 만들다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혹시 오삼불고기가 영어로 뭔지 아시나요? Come on 불고기! 옛날에 영상에서 했던 개그인데 혹시 못 보셨던 분도 있을까봐 한번 해봤어요. 아무튼간에 고기를 볶아주시고요. 그동안 채소들을 한번 씻어줍니다. 그리고 혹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안 씻은 분들 계신가요? 여기 채소도 씻었는데 여러분도, 아니, 농담이에요. 저도 사실 안 씻었습니다. 그러니까 쥬스님들은 안 씻고 영상 보고 저는 안 씻고 더빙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식구 아니겠습니까? 와, 라임 찢었다. 아무튼간에 후라이팬에 달달 볶아서 불고기의 불맛을 내줍니다. 근데 불고기는 왜 불고기일까요? 불에 볶아서 불고기면 물에 볶으면 물고기가 되는 건가요? 그럼 살은 좀 덜 찌려나? 지금까지 아무 말이나 해봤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하니쥬.
네, 오늘의 맛있는 밀키트 저녁 바로 월남쌈입니다. 얘는 무게가 883g이고 칼로리가 1244칼로리네요. 그리고 조리시간 7분, 2인분이래요. 살짝 적셔가지고, 그리고 고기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마지막에 한 번 더 볶길 잘한 것 같아요. 한 번 더 열심히 볶았더니 향도 아주 좋아지고 제대로일 것 같아요. 얘부터 한번 맛을 보고 싶어요. 은근 맵네? 색깔 보면은 그냥 우리나라 간장 불고기 같은데 아니고요. 그냥 뭔가 매콤하면서 살짝 이색적인 맛이 있네요. 그러면은 쌈 싸 먹어야지. 일단 파인애플 한 개. 당근은 제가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넣어 먹어야 하니까 당근. 그리고 파프리카 안 썰었네. 그러면은 양파. 새싹 채소인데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원래 새싹 채소에서 묵은지 냄새가 나나요? 이거 좀 얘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이래서 세일하는 거는 채소류는 조심해야 됩니다. 공익광고 협의회 따당땅. 토마토 넣고, 그럼 여기다가 고기 이만큼 짠. 그리고 땡콩 소스, 저는 많이 넣는 거 좋아합니다. 칠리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오호, 한 쌈 완성됐습니다. 보이시죠? 그럼 한 입, 드디어 먹네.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냐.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어요. 확실히 월남쌈은 맛이 다채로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이스페이퍼의 쫀득쫀득한 식감도 좋고 아주 맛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좀 치워 놓을게요. 그리고 일어난 김에 파프리카를 썰을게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좀 먹겠습니다. 하하. 새콤달콤하고 맛있어요. 온수 좀 보충하겠습니다. 이게 다 좋은데 한 쌈 하나 쌀 때마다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자꾸 말은 하고 싶은데 말을 하면은 너무 분량이 길어져가지고 좀 조용히 먹어요. 확실히 건강해지는 맛도 있어요. 이제 다 먹어가네요. 좀 슬픕니다. 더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요. 맛은 있는데 일단 양이 너무 적고요. 양이 적습니다. 그게 진짜 아쉬워요. 너무 허기가 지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저녁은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었고, 네, 아무튼 이렇게 먹으면은 밤에 이따 저녁에 너무 배고플 것 같아서 뭐라도 좀 먹어야 될 건데 뭘 먹지? 집에 헉! 마침 딱 그 주스님이 찐님께서 선물해주신 야끼우동이 있어요. 그걸로 간단하게 마지막 끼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어쩌다 보니까 니주 4끼가 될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데리야끼 맛 맛있는데?
솔직히 하나 더 먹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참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나름 이제 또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laughs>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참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저녁까지 맛있게 잘 먹고요. 내일 아침까지 먹으면은 니쥬 세끼는 끝이 납니다. 안녕!
하니쥬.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나서 다이소에 왔습니다. 몇 개 안 산 줄 알았더니 바구니를 보니까 뭐가 이것저것 들어있네요. 그리고 거치대 둘 중에 뭘 살지 고민하다가 밑에를 봤더니 유튜브 조명이 있더라고요. 단돈 5,000원이라 성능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땐 다이소에 이런 게 없었는데 이런 걸 보니까 격세지감을 느꼈습니다. 조금 유식해 보였나요? 하하.
하니쥬. 하니쥬.
네, 오늘 하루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원래는 하루 만에 끝나는 영상이지만 어쩌다 보니 1박 2일을 하게 됐네요. 무튼 내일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따 봐요.
하니쥬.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바로 아침 만들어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먹을 건 seafood 묵은지 빠에야입니다. 원래 가격은 14,900원인데 50% 할인해서 7,450원입니다. 지금까지 밀키트를 두 가지 조리했는데 가장 조리 시간이 길었고 가장 설명이 어려웠습니다. 우선 바지락에 들어있는 국물을 따라내고 또 바지락은 씻어서 따로 보관을 해줍니다. 저기 있는 국물을 따로 먹을 정도면은 씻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씻어야 됐고, 해산물 같은 경우는 씻는 건 이해가 갔습니다. 어쨌든 잘 잘라서 보관해주고요. 새우 따로, 오징어 따로 넣어주고, 제가 제일 걱정되는 묵은지인데 잘 씻어서 물을 따라 버립니다. 동봉되어 있는 작은 버터를 반만 넣고 그리고 올리브유도 반만 넣습니다. 그리고 껍질이 있는 새우와 껍질이 까진 새우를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 주황색 빛으로 새우가 익으면 거기에 바지락을 넣어줍니다. 근데 바지락은 있는데 티셔츠락을 다 볶아졌다면 믹싱볼에 담아서 보관해줍니다. 후라이팬을 씻지 않은 채 올리브오일을 마저 넣어주고요. 거기에다가 마늘종을 넣고 마늘을 넣습니다. 그리고 다진 오징어와 묵은지를 넣어줍니다. 기름에 들들 볶아주다가 딱 종이 한 컵에 물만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까 바지락 육수를 넣고 조개 육수도 넣어줍니다. 빠에야 시즈닝은 2분의 1만 넣어주면 되는데 저는 조금 더 넣었더니 짜더라고요. 여러분은 적당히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볶아놨던 해산물을 넣고 한번 끓여줍니다. 어느 정도 끓으면 볶음밥용 밥을 넣는데 약간 개밥 누렁아 밥 먹자! 라는 생각이 들면서 내가 물을 좀 많이 넣나 라는 생각이 들 쯤에 볶고 볶고 볶다 보니까 어느덧 볶음밥 같은 형태가 되었습니다. 역시 개인적으론 볶음밥은 수분을 많이 날려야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준비된 그릇에 옮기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하니쥬.
오늘의 아침 seafood 묵은지 빠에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근데 제가 요리하면서 느낀 건데, 아, 이놈의 알람 진짜. 팀쿡님 안 보고 계시겠지만 얘기 좀 할게요. 전화 올 때는 촬영하는 거 안 꺼지는데 왜 알람 울리면 꺼지나요? 제발 이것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이게 갤럭시 쓸 때는 이게 없었는데 아이폰 넘어오면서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아무튼 간에 다시 카메라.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아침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내가 얘기하다가 깜빡했잖아요. 이 알람 때문에. 이게 만드는 과정부터 아, 이건 사 먹으면 안 되겠다 <laughs> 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왜냐, 이거는 준비 과정이랑 요리 이런 과정들이 너무 복잡했어요. 아무튼 간에 그냥 어쨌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일단 때깔은 맛있어 보이죠? 오, 기대 1도 안 했거든요? 맛있네요? 해물 맛이 진짜 많이 나고 생각보다 묵은지 향은 별로 안 나요. 전 사실 솔직히 얘기해서 이런 한식 퓨전은 잘 안 먹거든요. 약간 묵은지 피자, 묵은지 파스타 이런 거면은 정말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경우. 근데 얘는 오히려 묵은지 맛이 안 나서 좋은 경우인 것 같아요. 김이 모락모락 나죠. 맛있네? <laughs> 먹다 보니까 확실히 그 묵은지 살짝 시큼한 맛이 있는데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파인애플이 좀 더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요. 왠지 제가 사실 빠에야를 태어나 처음 먹어보는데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은 그런 약간 느낌이 있어요. 저의 하니쥬의 요리사 본능. 근데 넣었는데 진짜 맛없는 거 아니야? 아무튼 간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바지락 조개는 다음에 먹게 된다면은 살을 발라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 국물류에 들어가는 거는 바지락이 들어가도 크게 신경이 안 쓰이는데 이런 볶음밥류 이런 데 들어가면은 조개 다 붙어가지고 먹을 때 살짝 불편한 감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이국적일 줄 알았는데 그렇게 이국적이진 않아요. 새우 새우. 안녕하세요. 저는 새우의 새우. 새우 맛 괜찮은데?
지금 뭔가 먹으면서 느끼는 게 이게 생각보다 버터랑 오일이 진짜 조금 들어갔는데 엄청 기름진 느낌이 있거든요. 빠다 느낌? 저는 좋은데 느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버터 조금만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기름진 맛이 좋아요. 이렇게 해서 니쥬세끼가 끝났습니다. 근데 딱 이번에 먹으면서 든 생각은 밀키트는 특히 해산물 들은 거, 채소류 들은 거는 조금 세일하는 건 피하고 정상 가격일 때 사 먹자. 하지만 하니쥬는 세일을 하든 안 하든 안 사 먹을 것 같다. <laughs> 뭐 개인 의견이에요. 이거 어떤 분은 이거 막 사드시려고 아침부터 오픈런 하실 수도 있어요. 그쵸? 아마도 무튼간에 개인적인 의견인 거 참고해 주시고요. 아무튼 니쥬세끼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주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하니쥬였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I was making my way across town, trying to get to you. I'd been keeping.